안녕하세요, 냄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스킨 맛있는 걸 좀 많이 가지고 있죠. 인기 많은 스킨 중에서는 뭐 정찰 팬텀도 있고 스펙트럼 팬텀도 있고 밴달 스킨도 여러가지 있는 면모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근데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이 발로란트에서 스킨충들이 너무 많아요. 뭐만 하면 밴달 스킨 한 번만 달라. 이게 한두 번만 들으면은 뭐 그러니 하고 그냥 스킨 양보할 텐데 매판 스킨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스킨충들을 위한 참교육, 그 참교육이 무엇이냐, 오늘 영상 컨텐츠기도 하죠. 오늘 영상 오랜만에 초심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오늘 영상에서만큼은 all no skin으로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괴물을 상대하려면 괴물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 있죠. 그런 의미로다가 스킨 아무것도 안 끼고 할게요. 아니지 아니지, 스킨 아무것도 안 끼는 걸 넘어가서 오늘만큼은 내가 스킨충이 되어보도록 할게요. 스킨 달라고 존나 징징대야겠다. 자, 스킨 다 뺐고 이제 no skin입니다. 저 이 상태로 경쟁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밤 8시에 트위치 방송하고 제 얼굴은 인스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의외로 잘생겼습니다. 놀라지 마요. 나도 이제 오늘만큼은 스킨충이 되어볼 거예요. 고스트 스킨 있으신 분! 저 스킨이 없어요! 세이지님! 세이지님! 일로 와봐요! 스킨 바꿔주세요! 아 뭐야 이 병신같은 스킨은. 이건 씨발 공짜로 줘도 안 쓰는 스킨인데 뭐 이딴 거를 쓰고 있냐 세이지야. 스킨 좀 사라 임마. 아야 씨발. 아 세이지가 스킨 이쁜 거 쓰고 있었으면 이거 잡는 거였는데 스킨 차이. 어 뭐야 이겼네? 딸피다 오멘. 그렇지, 우리 브림스톤 닉네임 엄마를 찾아서. 좋았다, 엄마를 찾아서야. 스펙터 스킨 있는 분.
아니 스킨충 새끼 아니야 저거.
<laughs>
스킨 그만 좀 찡찡대세요. 그렇게 돈이 없어요? 얼마나 못 사는 거야 집이.
아 왜 그래.
스킨 사면 되지. 지금 그거죠. 그 뭐냐 잠실 가면 노숙자 막 구걸해달라고. 거지 키우기도 아니고.
근데 스카이야. 아니 씨발 스킨 달라고 두 번 했는데 이렇게까지 욕할 정도야? 존나 너무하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12살이라서 스킨 살 돈이 없어요.
아니 닉스야, 게임이나 잘 하고 씨발 스킨을 달라 하던가.
네 형.
칼픽 해놓고 씨발 꼴등한 다음에 백사 스킨 저랑 바꿀래요? 이지랄하면 스킨 잘하면 줄게 알았지?
<laughs> 진짜요? 잘하면 스킨 준대요.
스카 아니야 저거?
아 뭐야 쟤네.
아니 뭐야? 아니 닉스야!
아니 이게 왜 내 탓이야 씨발아.
아
나이스. 우와 용맹. <laughs> 우와 용맹 밴달이다.
저렇게 해야 돼.
아이. <laughs>
우와 용맹 밴달이다. 씨발 니가 용맹하지 않은데 용맹 밴달을 써서 뭐해. 스킨충 새끼야. 구걸충 거지 새끼야.
아 근데 스킨 한 번 달라고 하니까 평생 먹을 욕을
이 새끼 커서 PC방 가면 스킨 있는 새끼들 막 컴퓨터 해킹해가지고 지들이 쓸 것 같다고.
뭐라는 거야. 아니 근데 스킨 한 번 달라고 했다고 평생 먹을 욕을 다 처먹었는데요 이거? 너무 아파 형들. 그만 때려 이제.
닉스 일로 와봐. 밴달 스킨 뭐야?
<laughs> 일반이요.
이거 사. 스킨 줄게.
아, 진짜? 착하네. 츤데레네. 오! 아, 얘 츤데레네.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우와, 세이시님 이거 스킨 이뻐요.
정신을 못 차려. 당연하지, 신스킨인데.
아, 감사합니다.
적군이 한 명
다컷!
그렇지.
아, 세이시님이 주신 스킨 때문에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컬레컷.
닉스야, 밴달 스킨 뭐야? 너 지금 기본이지? 거야?
아닌데요?
오케이, 꺼져.
아, 근데 너무 막대한다. 이게 스킨충 스택 한 번이랑 12살이라고 잼민이 스택 한 번 쌓이니까 내가 존나 만만해진 거임.
욕탕 하나 봐봐.
원래 같으면 제가 이 발로란트 팀보이스 먹이사슬에서 이제 제일 끝판왕 1등이었거든요?
너 이거 발.
근데 이렇게 스택 쌓으니까 내가 씨발 제일 만만한 스킨 돼버렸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 한 마리. 울베라고? 저 딱 봐도 개소리죠?
그렇지, 닉스야.
<laughs> 형, 저 잘했죠? 아, 근데 이 짓거리 못 해먹겠다. 씨발 현타 존나 온다. 벌레 컷.
삐다, 삐다.
아, 씨발 아, 야, 이거 잡아줘, 라스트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레이나야.
나이스.
나이스! 세이지 형, 세이지 형, 유튜버 냄새 알아? 옛날에 옵치하는 것만 봄. 아, 그래? 우리 친형 냄새야. 또 안 믿겠지. <laughs> 자, 씨발 동시에 지랄더네. 마이크 켜봐. 아니, 내가 냄새가 아니라 친형이 냄새라고, 이 빡대가리 새끼야. 내가 마이크 키는 건 의미가 있겠냐, 씨발. 내 본인이 아니라 우리 친형이 냄새라고, 이 버러지 씨발 무식한 년아.
스파이크가 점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거는 네 형이지. 네가 아니잖아. 네가 냄새 동생인 건 상관이 없어. 넌 냄새가 아니잖아.
그렇군요.
마이크 켜봐, 닉스 형. 나 냄새 동생 목소리 한번 들어보게.
아까 우리 세이지가 저한테 킬 많이 하면 스킨 준다고 했죠. 킬 많이 하면 킬게요. 이 씨발아, 니가 했던 거 똑같이 미러링 해줄게.
아니, 씨발, 헤드를 까도 안 뒤지는 개 족같은 사람.
근데 슬슬 목소리 듣기 싫다, 얘네들. 아직 수염 1cm 이상 자라보지도 못한 잼민이 새끼들한테 욕먹으니까 좀 어지럽긴 하네요.
조심하라고.
아, 씨발, 이걸 왜 맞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아무리 봐도 이건 그냥 B 갔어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A 가면은 이거 스파이크 설치 못할걸? A 가서 스파이크를 박을 수 있겠냐? 심지어 그냥 가도 못 박네, 병신 무식한 새끼.
아이, 어!
아유.
아, 냄새 동생, 마이크 켜. 내 1등이거든. 마이크 켜.
<laughs> 마이크가 왜 없는데? 스킨 살 돈도 없는데 마이크 살 돈이 있겠냐 이 멍청한 새끼야.
가라고. 아니 믹스야 마이크 키라고 내가 너 따라잡았잖아.
아가리 좀 닥쳐 이 병신 좆같은 스킨 쓴 새끼야. 스킨도 개같은 거 쳤으면서 스킨으로 웃방 가오는 뒤지게 잡네 씨발년 그냥.
수비팀 승리.
아 근데 이게 스킨충의 삶인가? 저는 아군에 스킨충 있으면 욕은 안하고 그냥 개무시 때리거든요? 원래 이렇게 스킨 달라고 하면은 있는 욕 없는 욕 다 처먹나요 여러분들? 아 진짜 존나 너무하네. 아 다시 스킨 낄게요 여러분들. 자 스킨 다시 꼈습니다. 아 네 무서워가지고 다시는 스킨 달라고 못하겠네. 아 씨발 나 뭐 맞은 거야? 피가 갑자기 3이 돼. 150에서.
아군이 한 명
아 나 방금 뭐 맞은 거예요? 아니 뭐지? 아 헤드 맞았구나. 아 씨발 놀래라. 아니 나 보면 피가 150이었는데 갑자기 한순간에 3 됐어요 3. 야 근데 우리 경갑 맞아? 우리 경갑 맞아? 아울로 카운터 맞으면 재앙인데? 아 우리 사이퍼 경갑 산 거 뭐야? 아유 씨발 그 와중에 우리 제트는 뒤졌네. 근데 뭐랬어? 아울로 카운터 맞는다 했지? 아 나 씨발 개스트레스 받네 그냥. 어? 아니 형 방금 지원도 못 맞추는 거 뭐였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개판이네 그냥. 와우 쉣!
적군이 한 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나 존나 못 샀는데. 와 근데 여러분들 이거 스킨 안 끼다가 갑자기 끼니까 겁나 잘해버리잖아요. 이게 약간 무게추 같은 느낌이 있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주목. 만약에 내가 요즘 따라 발로란트가 너무 안 된다, 너무 큰 슬럼프가 왔다, 진짜 개답답하다, 내가 봐도 내 실력이 진짜 역겹다 이러시는 분들 주목. 그러니까 딱 한 판만 발로란트 no skin으로 게임하고 나서 다시 스킨 끼고 게임하면은 갑자기 폼이 겁나 좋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무게추죠 무게추. 이거 완전 개꿀인데요? 가끔씩 발로란트 안 되는 날마다 한 판 야무지게 no skin으로 하다가 다시 스킨 끼니까 잘 되네. 그러니까 재활치료 같은 느낌이죠. 아 까비 다 잡는 건데. 아 망설이지 말걸. 야 우리 오멘은 왜 여기 있냐? 너 A 사이트로 lurking 돈 거야? 미친 새끼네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오멘 꼴등이었고요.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그냥 합류했어야지 오멘아. 뭐 옆반다고 막 되도 않는 전략 들고 와가지고 이런 꼴값짓거리 하다가 라운드 말아먹냐.
눈을 가려주지.
야, B 가자. B B B B. 돌려요 님들, 돌려. A야 궁 썼잖아 바이퍼. 아니 왜 A에 싸우는 거야 씨발. 상대 바이퍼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궁 썼으면 돌릴 생각을 해야지. 병신 미련하게 A에서 쇼부를 볼라 그러네. 와, 니네 존나 무식하다 진짜. 수준 개 떨어진다 그냥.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와, 근데 개답답하다. 얘네 왜 A에 싸운 거예요? 아니 형들, 이거 제 말이 맞지 않아요? 우리가 사이트 들어간 상태로 상대 바이퍼가 궁 쓴 게 아니라 그냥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A 사운드 들리자마자 상대 바이퍼가 A에 궁 썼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B로 돌리는 게 정배 아니었어요? 왜 씨발 A에 싸운 거야? 얘네 존나 무식해요 진짜로. 융지가 씨발 왜 그래요? 최종원형 피자 스쿨이세요? 국적은 피자 나라일 듯. 와, 나 이런 답답이를 받나. 안되겠다. 분노의 냄퍼레이트 한번 가자. 와우! 아, 이걸 못 아, 좆됐다. 변수다. 아, 쟤 왜 저기 있냐? 사이퍼는 여기서 뭐해, 씨발! 사이퍼 여기서 뭐해! 달려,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해제한다! 와. 아니, 근데 저 팀이 너무 못하는데요, 이거?
벌벌 떨어. 눈 감으랬지.
오퍼레이터다. 야, 오퍼야, 얼굴 내밀지 마! 아, 씨발, 내밀지 말라니까 또 그새를 못 찾고 내밀다가 뒤져버린 우리 오맨님. 아, 야, 라스트 미드야! 내밀지 말자, 그냥 형들. 나 너네 못 믿겠어. 아유, 씨발, 사이즈 보니까 이거 지겠구만, 이번 라운드도. Wow, shit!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와, 이걸 예측샷으로. 사이트 들어가, 형들. 그냥 무리하지 말자.
30초 남았습니다.
미드 사운드 두 개야. 미드로 와야 돼. 사이퍼 형 shift 누를 때가 아니야. 미드에 두 명 있어. shift 누를 필요 없어. 아, 나 진짜 개답답하네 이거. 내가 이렇게 일일이 다 하나하나 말해줘야 돼? 사이퍼 형 그냥 이거 잘 안 될 것 같으면 나 총 사주면 안 될까? 무시하는 건 아니고 그냥 닥치라고? 그럼 네가 잘하든가 이 씨발 자스가 개같이 못해놓고 왜 적반하장이야 이 병신 놈의 새끼야. 사이퍼야, 내가 언제 시비에 걸었어 이 씨발년아. 병신 같은 새끼야. 존나 바닥부터 핥으면서 잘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나 총 사달라는 게 이게 시비로 들리는 거냐 병신 새끼야? 이걸 시비로 받아들이는 네 씨발 머리가 문제지 내가 문제야? 그럼 게임을 잘하든가 사이퍼 이 밥벌어지 새끼야. 와, 얘네 씨발 다같이 편먹고 싸우네. 병신 같은 새끼들 단체로 팀 먹고 씨발 나한테만 개지랄하네. 그럼 누구들이 잘하든가 이 씨발년들아. 마이크론 찍소도 못하는 개병신 새끼들면서 씨발년이 키보드로만 허겁나 깜짝일 줄 알지 씨발년들 게임도 못해 말도 못해 잘하는 게 뭐냐 이 병신 같은 년들아. 하나같이 쓰레기 네 마리끼리 편먹고 씨발 나한테 지랄이야 이 병신 같은 새끼들아. 오즈카이 해가지고 씨발로만 얼마나 답답하면 내가 오더를 하겠냐. 씨발 발로란트 하면서 단 한 번도 오더 해본 적 없는데 니네들 하는 꼬라지가 개답답해가지고 아까 오더 해주니까 씨발년들이 갑자기 지랄이야. 병신 같은 년들이 씨발 말도 찍소리도 못해 게임도 못해 잘하는 건 단 한 개도 없는 인간 쓰레기 새끼들 그냥 적당히 못해 씨발 새끼들아. 너네 같은 개병신 새끼들 데리고 씨발 24kill 해줬는데 지면은 도대체 씨발 경쟁전 하면서 이긴 적은 단 한 번이라도 있냐? 유튜버인데? 유튜브에 냄새 치면 나 나오거든? 다음 영상 너네도 올릴게. 병신 같은 새끼가 개지랄이야 씨발년들이. 그러면 아니 근데 시청자님들아 이거 씨발 내 문제예요? 아 난 진짜 이해가 안 돼 얘네. 팀 5명 중에 4명 니네 쓰레기들 다 하나같이 옵대신이야 어떡해 이 병신 새끼들아. 와 얘네 진짜 개 무지성 노답 갱생 불가 새끼들이네 그냥. 아니 근데 얘네 싹 다 오버데스예요 님들. 와 네 이걸 줘야 되네. 아니 근데 시청자님들 이거 혹시 진짜 내 문제임? 사이퍼가 보여줬던 면모들이 진짜 뒤지게 못했잖아요. 나는 존나 이기고 싶어서 막 씨발 오더도 내려줬어 채팅으로도. 근데 채팅으로 오더 내리니까 얘네가 안 읽어요. 그래서 내가 팀 보이스로 오더로 내렸어. 그리고 게임 도중에 내가 욕했던 거 다 마이크 끄고 저 혼자 욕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얘네한테 욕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아까 싸움 나기 전에. 그리고 상식적으로 방금 킬덱만 보면 아시다시피 저는 이번 판 잘했잖아요. 그에 비해 우리 사이퍼는 진짜 개같이 못했고. 그래서 내가 좀 조심스럽게 말했잖아요. 혹시 말린 것이면은 잘 안 될 것 같으면은 저 총 사주면 안 되냐. 내가 맞는 말 했잖아요. 사이퍼 너가 말렸으니까 그냥 나한테 좀 투자를 해라. 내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좀 더 열심히 해보겠다. 너 못 가지. 근데 이걸 시비로 받아들이는 저 개병신 새끼는 뭐예요? 닥쳐 씨발 이러길래 나도 똑같이 욕을 했어. 근데 옆에 있는 세 마리끼리 갑자기 나한테 욕을 해. 사이퍼가 먼저 욕을 했는데도. 이건 씨발 내 입장에선 존나 족같지 않아요 님들? 나가 뒤져라 제발.